슬래시 사진 제공 등호 티비엔 최명길 김한길 부부가 합류한 예능 프로그램 따로 또 같이가 두 번째 독립여행을 떠난다. 사 일 방송되는 케이블 채널 티비엔 따로 또 같이에서는 최명길 김한길 부부가 합류, 네 부부가 완전체로 즐기는 따로 여행이 펼쳐진다. 낭만이 울려 퍼지는 도시 여수에서 최고령 부부의 투입으로 이전 여행과는 또 다른 재미가 더해질 예정이다. 지난 방송을 통해 일상을 공개한 최명길 김한길 부부는 박미선 이봉원, 심이영 최원영, 강성연 김가온 부부와 함께 기차를 타고 낭만의 도시 여수로 향한다. 여수에 도착한 남편팀 김한길, 이봉원, 김가온, 최원영과 아내팀 최명길, 박미선, 강성연, 심이영은 따로 여행에 한층 적응된 모습을 보였다고 전해져 궁금증이 증폭된다. 아내 최명길, 박미선, 강성연, 심이영은 먹방과 수다가 주를 이뤘던 이전 여행에서는 볼 수 없었던 활동적인 시간을 갖는다. 여행 최초 아내들의 액티비티로 롤러장을 방문, 몸보다 마음이 앞선 춤사위를 선보이며 흥을 불태우는 시간을 보낸다. 심이영은 롤러장에서 남편 최원영의 노래가 흘러나오자 혼신의 힘을 다해 립싱크를 선보였다. 저녁에는 하이힐의 드레스를 갖춰 입고 아내들만의 파티를 즐긴다. 드레스 입은 아내들의 반전 매력이 담긴 영상을 스튜디오에서 처음 확인한 남편들은 깜짝 놀랐다는 후문이다. 남편 김한길, 이봉원, 최원영, 김가온은 지난 여행과 달라진 대화 주제가 예고돼 눈길을 끈다. 남편들은 가족 이야기를 나누며 속마음을 터놓고 얘기하는 시간을 가질 계획. 첫 여행과 완전히 달라진 아내, 남편들의 따로 또 같이 여수 여행의 귀추가 주목된다.